끊겨요? 이주민이 독극물을 밀반입해? 네, 어디까지 했더라? 검문관, 정치적 망명에 있어 특별한 규약이 제정되었습니다. 망명자들은 <clears throat> 망명을 위해 유효한 망명 허가서가 필요합니다. 망명 허가서를 가지고 온 입국자는 망명 허가서가 만능이라는 거네. <laughs> 망명 허가서 내면은 다 들여보내라. 이 말이지? 아, 너무 오랜만이라 다 까먹은 것 같아. 노동 허가서, 비자, 신분 보충 증명표. 키는 184에 체중은 83kg. 넓은 이마 맞고요. 그래서 이건 필요 없어. 이름 맞고, 여권번호 맞고, 업무 뭐 다 맞는 것 같은데? 맞잖아. 맞지? 혹시 모르니까 이거 보자. 맞고. 아니, 왜 이래? 맞아, 맞아. 맞잖아! 맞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오브리스탄. 아, 너무 오래 걸린다나? 오브리스탄. 어저스. <clears throat> 외교 인장 맞고. 맞네. 뭐야? 아, 이거 해야지. <clears throat> 자, 가. 아, 이거. 자. 잠깐만, 전화가 왔어. 어, 왜? 끊어졌네? <laughs> 캐리캐리님 감사합니다. 이거 어렵지? 왜 이렇게 어려웠나? 망명지를 찾아왔네. 망명허가서. 방금 이게 그거죠? 이름 맞고, 지문 감식. 자, 지문 찍어봐.
이렇게 해보면 되지 않나? H, H, 된 것 같은데? <laughs> 됐잖아. 맞잖아. 됐어, 맞아, 맞아. 저거는 만능이었어. 자, 가. 잠깐만! 안테그리아. 안테그리아. 어, 맞아, 맞아. 자, 제가 <clears throat> 몇 주, 한 달. 안젤라, <laughs> 앙젤라, 여권번호, 맞고, 뭐, 맞네요. 짧은 머리. 관리성. 관리성 맞고, 인포르. 어디 나라야? 아, 여기 있다. 됐어. 이름이 다르다고? 아니야, 이름 맞아. 안젤라. 자, 들어가. 아, 오늘은 나쁜 애가 없네. 다 맞는데? 뭐야? 어디! 이런 붉은 도장을 찍으라고? <laughs> 뭐야? 그냥 붉은 도장 찍어달라는데? 붉은 도장 찍으라면 찍으면 되지. 뭐가. 뭐 나한테 나쁜 게 없잖아. 가. 잘 가. 아, 좋아요. 아, 10장 좋아. 아, 예, 요 맛에 합니다. 뭐야. 아, 이거 잘못 들여보내도 그거구나. <clears throat> 그래도 10장 받았으니까. <clears throat> 아니, 키가 너무 커, 이 자식! 이 자식! 넌 키가 너무 커. 지문감식.
지문이 다르잖아! 딱 봐도 달라! 닥쳐! 구금! 좋은 5달러다. 어디서, 뭐야? <laughs> 씨발. 어딜 가? 뭔데? 뭐야? 시계야? 나 시계 안 차. 미안, <laughs> 됐어. 됐어. 나 시계 안 차. 미안하지만 난 시계 안 차. 뭐야? 졸라 많이 주네? 미안하지만 난 얘 구금해야겠다, 얘. <laughs> 구금해야 돼. 너 구금. 아, 잠깐만. 이거. 어? 왜 나 관련이 없대지? 얘 구금하면 이거 다 내 거 아님? 구금은 못하네? 아, 테이블에 하는 거구나. 응? 좋아. 구금을 못하네. 그냥 불가하고 시계만 먹자, 내가. 자. 싫은데? <laughs> 구금. 구금이 뜨네. <laughs> 어, 맞았어. 아, 어떡하자, 미안해서. 하지만 너 같은 범법자는 잡아 넣어야 제맛이야. 알겠니? 외교회담. 다니엘 린드보스키. 남자야, 이게? 남잔가 보지. 오브리스탄에 톤타지라는 도시가 있는지 봐야 됩니다. 톤타지 있고요. 외교 인장 맞고요. 여권번호 맞고요. 어? 이거 아스토크차, 토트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안에? 문서. 이게 없잖아. 아니, 이게 없다고. 어?
뭐야? 왜 안 돼? <laughs> 왜 안 되지? 아, 됐다, 됐다. 구급! 5달러. 나는 정의로운 입국 심사관이다. 다음. 노동허가서. 응? 아니, 뭐야. 미친 뭐야, 저게. 아니, 뭐야, 이거. 살려줘. 미친 존나 세. <laughs> 얘 존나 세. 어떡하냐. 야, 열쇠, 열쇠. 빠샤! 야, 얘 왜 이렇게 세? 어린 조카에게 집이 필요합니다. 그 여동생이 왜 체포됐지? 아니, 나도 빨리 꺼내고 싶었는데 <laughs> 까먹었지. <laughs> 까먹었어. 총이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어. 만약에 나도 죽었을걸? 못 생각해냈으면. 이게 단가? 아, 친구가 죽었네. 친구도 얼마 없는데. <clears throat> 내가 안 죽은 게 어디야? 탈모 진행 중. 이름 맞고, 여권 번호도 맞고, 뭐 다 맞네요. 지도, 코리스타시티, 외교 인장도 맞고. 여권 만기일이 지났다고? 어, 그러네? 감사합니다. <laughs> 당신 최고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뭐 인쇄상의 문제야. 가. 아, 근데 초록색 친구 있었는데. 어? 없구나. <laughs> 초록색 닮았는데?
닮지 않았냐? 진짜 똑같지 않아요? <laughs> 똑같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미란다. 맞고. 뭐 맞는 것 같은데. 관리성. 눈이 좋음? 눈이 좋음? <laughs> 눈이 좋은 걸 어떻게 알아? 눈이 나쁨도 아니고. 다른데? 뒤질라고 5달러다! 5달러다 <laughs> 임마. 이 자식이. 아니 근데 눈이 좋음을 특이사항에 어떻게 써? 응? 뭐 더 있어야 되지 않나요? 여권. 입국 허가서가 없잖아. 몰랐으면 못 오는 거지. <laughs> 이런 애들이 왜 이렇게 오는 거야? 몰랐으면 오지 말란 말이야. <clears throat> 아, 얘 수배자야? 아니겠지. <clears throat> 뭔 소리야? 아, 얘 이거 가져가. 가져. 얘는 원래 입국 허가된 애잖아. 그죠? 이런 애는 빨리빨리 그냥 해주는 게 나아. <clears throat> 양마짱님 감사합니다. 빨리빨리 해야 빨리빨리 돈 벌지. 응? 신분증명표. 뭐라고? 이런 거지 같은 망명자 임마. 아, 이건 아닌가?
너무 다른데? 일치야 이게? 됐어. 빨리 보내자. 시간을 끌 필요가 없어. <laughs> 웬 돼지가? 번호 맞고 맞고. 얘 여자야? 리얼리? 놀랍군. 어? 만기. 만기 임마 만기. 만기! 날짜도 모르는 이런 거지 같은 애들 때문에 공무원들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아, 또 한대. <laughs> 할아버지 진짜. <clears throat> 여권번호 맞고 입국 만기일 맞고 170에 63. 어? 이봐요. 뭘 갖고 있죠 당신? 뭐 숨겨놨다 분명. 몸수색! 수색! 몸수색! 또 뒤에 가면 이제 허벅지 쪽에 뭐가 쪽? 역시. 하, 이게 뭐죠? 아저씨 이게 뭐죠? 밀수품은 반입금지라고요. 가족을 생각해서 구금. <laughs> 마약은 안 됩니다. 긴 머리? 벌써부터 나왔어 넌. <laughs> 정말 그렇게 생각해는 뭐야. <laughs> 다른데? 구금이다. 5달러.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맞고, 이름 맞고, 나 만료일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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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트러진 곱슬머리 키도 맞는 것 같고. <clears throat> 남자잖아. 딱 봐도 남자구만. 뭐 다 맞는데? 뭐 더 필요한 거 없잖아. 인포를 혹시 모르니까 순케이도. 오케이, 맞습니다. 수배자 아니야. 허가! 한 명은 들여보내줘야지. <laughs> 뭐 다 안 돼. 자, 들어가. 응? 뭔 소리야? 순케이도 맞는데? 돈 개 많아. <laughs> 아, 순케이도 맞는데 뭐지? 빨간색이다. 빨간색 뭐 있지 않았나? 빨간색은 안전한 사람이라고 했나? 빨간색은 냅두자. 빨갱이는 괜찮다고? 아니야. 쟤 뭐야. <clears throat> 혁명군들이 빨간색은 괜찮다고 했어. 맞네요. 맞아. 오케이. 뭐야. 아, 이 개 같은 집. <laughs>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 붉은 복장의 남자이고. 붉은 복장의 남자는 반드시 죽여야 돼? 아스토츠카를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라고? 싫어. <laughs> 싫어, 미친놈아. <laughs> 내가 왜 스스로를 희생해야 돼?
내가 살아야 일단은 뭐가 되지. 행복도 내가 살아있어야 행복이지. 응? 너무하네. 아니, 면상이 다르잖아, 진짜로. 지문감식! <clears throat> 아니잖아! 5달러다, 너는. 무슨 소리긴. 5달러란 소리지. 저 붉은색을 이 총 말고 이 총으로 쏘면, 마취총으로 쏘면 되지 않나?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배칠로고 핵. <clears throat> 이름 맞고, 생년월일 맞고, 파라디즈나 맞고, 만료일도 괜찮네요. 괜찮죠, 이거? 면상이 뭐가 달라? 이 정도면 비슷한 거지. 똑같은 거야, 이 정도면. 응? 몸무게가 늘어났군요. 무슨 일이죠? 수색할 시간이군. 절단. 제 대가리 찍는 소리 난다. 아니, 이 자식! 이런 나쁜 자식. 이봐, 밀수품은 왜 이래? 겹쳤어. 관용을 베풀지 않습니다. 뭐라는 거라는요. 아, 근데 무슨 마약이 한 4kg 이렇게 넘게 되냐, 저렇게 조그만 게. <clears throat> 말이 되나? 92kg 짧게 자른 머리. <clears throat> 맞고. 여권번호 맞고.
다 맞는데? 음. 쓴케이도. 인포르의 쓴케이도잖아. 쓴케이도 맞잖아. 그지? 맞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 했다. 또 아니라고 하기만 해봐. 아주 그냥. <clears throat> 아, 근데 빨간색 죽이면 내가 죽는데잖아. 내가 나보고 희생하래, 미친놈들이. <laughs> 나보고 희생하라는 건 좀 에바 아니냐? 그냥 죽이진 말고, 이렇게 이거 마취총을 쏘는 거야. 뭐더라? 노동자는 노동허가서를 소지해야 합니다. 뭐 잃어버렸다면서. <laughs> 뭐지? 응? 응? 이름? 응? 이름? 맞네? 어? 이름? 어, 이름! 이름 이 자식! 어디 지문을 한번 찍어볼까? 아, 맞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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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 정도 했으면 맞는 거야. 너 이 정도 했으면 맞는 거야, 넌. 키가 좀 작지 않나? 오케이. <clears throat> 고만 좀. 그만 좀. <laughs> 씨발. 뭐야? 아니, 맞지만 한 건데! 아니, 맞지만 했는데! 노동교화형? 안 돼! 안 돼, 미친! 가족분들 안전합니다.
아, 이런 개 같은 새끼들. 아, 나 씨발. 아, 미친. 아, <coughs> 이렇게. 결말 20개 중 10번째. <coughs> 아, 사례 들려. 아, 나 죽일걸. 차라리 이럴 거면 <laughs> 죽일걸. 아, 이건 아니잖아.